이 책을 만나게 되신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환영합니다. 김지엘 박사입니다. 저는 이 책을 통해 소통이란 단순히 말의 주고받음이 아니라 상대방을 이해하고 신뢰를 쌓아가는 과정이라는 점을 계속해서 강조합니다. 이것은 소통의 핵심 개념이기도 한데요. 이 책의 각 장에서 다뤄놓은 다양한 소통의 기술과 면담의 실제 응용 사례들은 바로 여러분의 리더로서 더욱 성장할 수 있는 의미 있는 도구들이 되어줄 것입니다. 이 책을 통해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신뢰는 하루아침에 쌓이는 것이 아니며 작은 행동들이 쌓여 신뢰를 만들어낸다라는 것입니다. 서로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경청하고 상대방의 감정에 공감하고 팀원의 노력과 강점들을 진심으로 인정하는 과정에서 신뢰는 자연스럽게 형성이 됩니다. 꼭 회식을 하고 꼭 술을 같이 마셔야만 신뢰가 쌓이는 것은 아닙니다. 리더로서의 책임감 있는 모습, 팀원을 성장시키고자 하는 노력, 그 과정에서 리더님의 진솔한 생각과 방향이 담긴 조직 내에 이런 소소한 일상적 대화를 통해서 팀은 성장하고 팀원들과의 신뢰가 다져지게 되는 거죠. 이 책이 특별히 여러분께 유용한 이유는 오직 실질적이고 실무적인 면담 상황을 다루었기 때문입니다. 이 책에는 정형화된 리더십 이론이나 소통의 원칙을 거의 다루지 않았습니다. 여러분, 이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정독하셔도 좋습니다. 하지만 제가 여러분에게 더욱 기대하는 건요, 이 책이 여러분의 일상 속에 실질적인 도구로 자리 잡기를 바란다는 점입니다. 이 책은 여러분이 구성원과 면담을 앞두고 긴장되거나 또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할지 감이 오지 않을 때 필요한 내용을 빠르게 찾아 읽고 즉시 활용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. 면담 10분 전에 이 책의 특정 부분을 읽고 대화에 나선다면 그 순간이 여러분과 구성원 사이의 진정한 소통과 신뢰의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. 성공하는 리더십은 성공적인 대화에서 시작됩니다. 여러분이 경청의 힘, 공감의 기술, 그리고 인정의 마법을 통해 구성원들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고 그들이 가진 잠재력을 끌어낼 수 있는 리더로 성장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. 이 책을 여러분 곁에 두고 자주 활용해 주세요. 리더의 길은 참 쉽지 않지만 소통 역량을 쌓고 실행해 나간다면 좀 숨통이 트이고 방법이 보이실 겁니다. 앞으로의 리더십 여정에서 여러분의 성장을 응원하며 이 책이 그 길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오늘도 진정성 있는 대화로 신뢰의 다리를 놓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김지엘 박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